그래요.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요. 오늘 조금 일찍 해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논제 1번하고 논제 2번의 포인트는 모두 이제 기출문제라는 점이 되는데, 특이한 건 이게 있어요. 원래는 이제 자료 제시형하고 관점 제시형하고 둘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은 모두 자료보다는 관점 위주로 좀 출제가 됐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뭐 이런 문제를 자료로 바꿔도 큰 차이는 없다. 우리 형식은 그대로 유지가 되니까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1번 문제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잠깐 읽어볼게요. 독재 정권이 있었고 시민혁명이 일어났고 의회 정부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민혁명 끝에 만들어진 정부는 상당히 어때? 민주적인 정부, 그죠? 근데 의회 정부 말이 좀 어렵네요. 의회 정부. 요거 생각이 나는데 여러분들 요거 기억나세요? 입법부하고 행정부 자체가 반드시 분리돼야 되죠. 그죠? 이거를 공화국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입법부와 행정부가 분리된 걸 공화국이라고 하고요. 입법과 행정이 분리되지 않은 걸 전제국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republic이 만들어진 거죠. 공화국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의회 정부란 말이 이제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과거에 대한 청산이 필요하다고 보고, 우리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제대로 알지는 못하지만 한국이 프랑스와 달리 과거사 청산을 못해서 지금까지 지지부진했기 때문에 사회통합이 어렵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과거 청산 특별법을 만들고 있는데요. 거기 그 조건의 4번에 보면은 소급 입법 문제는 판단하지 말 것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되게 중요한 이슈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친일파 뭐 과거 재산에 대한 귀속특별법이라든지 아니면 이러한 나중에 만들어지는 과거 청산 특별법은 필연적으로 소급 입법일 수밖에 없어요. 진정 소급 입법이 되기 때문에 원래 진정 소급 입법은 안 되는 거거든요. 원래 원칙적으로 금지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걸 논하게 되면 어려워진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다만 대한민국은 예외적으로 진정 소급입법을 허용해주고 있기도 하죠. 그죠? 네, 이런 것도 기억합니다. 근데 어쨌거나 이 문제는 그런 게 아니었다. 근데 다음에 문제가 출제가 된다면 소급입법 문제를 출제할 수 있겠죠. 소급입법은 절대 안 된다. 가능하다 이런 형식으로 해가지고 또 제시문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내용 한번 볼까요? 과거청산특별법이 부패공직자와 부정축재자로 둘로 나눠가지고 보고 있는데, 뭐 장관 차관으로서 1년 이상, 아마도 장차관은 행정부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여당 국회의원, 야당이 아니라 여당인데 잘 보시면 재선이라는 건 뭐 무슨 말이죠? 어쨌거나 이게 독재인 거를 그대로, 그죠? 묵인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재판관이 각급 재판소장들을 다 사법부까지 아우르고 있네요. 그러니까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를 모두 아우른 상태에서 부패공직자를 정하고 있는데 할 말이 많죠. 그죠? 뭐 차관도 있지만 차관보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실 알다시피 장관 차관이 아니라 직접적인 운영을 하는 정책 브레인들이 또 있는 거니까, 또 여당 국회의원의 문제도 좀 있고, 재판관이시면 할 얘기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근데 그 지방법원에서 있다가 바로 지방법원장이 되지 않고 고등법원으로 가서 고등법원 부장판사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대법원까지 가서 대법관이 되기도 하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사법부의 장들만 지금 모두 부패 공직자로 만들고 있기 때문에 너무 구멍이 많아요. 그죠? 이런 부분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특히 뭐 부정축재자도 마찬가지죠. 부동산 취득액이라든지 주식 취득액, 세금 포탈액 모두 다, 특히 뭐 부동산이나 주식 같은 경우는 독재 정권 안에서 무조건 이런 일을 한 것이 아니라 독재 정권에 빌붙어 가지고 했을 때 문제가 돼야 되는 건데 무조건 금액으로 처리한다라는 게 문제가 있고, 세금 포탈액 같은 경우와 달리 주식과 부동산은 정당하게 또 본인의 노동력을 투여했다고 봐야 되지 않느냐. 지적 노동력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뭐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모두 문제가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런 얘기를 고민하는 순간 망하는 거죠. 자, 이 문제의 포인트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많이 오해하시더라고요. 과거 청산 특별법을 어떻게 요리해야 되는지 나는 걱정이야. 특히 거기 보게 되면은 조건 3번에 보니까 입법안 활용할 때 가, 일, 나, 이 이런 형식 쓰라고 하니까 이게 그냥 무지막지하게 쓰여줘야 되나 봐. 이렇게 오해하는데 그게 아니죠. 이 문제의 포인트는 뭐죠? 관점이에요. 그죠? 결국 내가 선택한 관점에 따라 가지고 적용해서 설명해주면 되는 거예요. 출제자들은 이 과거 청산 특별법을 어떤 방식으로 바꿨는지 크게 기대하지 않아요. 사실은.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만약에 뭐 3번은 어떻게 바꿔야 된다, 뭐 부정축재자의 경우에 주식취득액은 뭐 액수를 좀 늘려야 된다, 세금 포탈액은 배제시켜야 된다, 이런 거 그렇게 기대하지 않는다고요. 그런 것 자체는 항상 어떻죠? Case by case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문제의 포인트는 관점 1, 2, 3 중에 내가 선택한 관점은 무엇이다가 훨씬 중요한 거고, 내가 선택한 관점에 따라서 뭐죠? 적용해서 설명해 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런 문제 포인트 잘 기억하시고, 실제 시험에서 이 문제를 어렵게 느꼈던 분들은 관점에 주목하지 않고 사례에 있는 요 과거 청산 특별법이라고 하는 걸 너무나 깊이 있게 고민하다 보니까 망조가 들었던 거죠. 알겠죠? 이런 거 항상 문제 포인트가 제가 그랬잖아요. 사례 적용형 문제, 우리가 보통 신경향 논술은 다 사례가 나오잖아요. 무조건. 그죠? 근데 그 사례라고 하는 것 자체는 결국은 기준을 바탕으로 적용해내는 능력이 중요한 것이지 사례 자체를 너무 깊이 있게 고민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법학전문대학원에서 공부하는 게 바로 이거죠. 이쪽 공부하는 거죠. 이거 적용하는 능력을 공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봅시다. 어떻게 써야 되는지 볼게요. 일단 이런 패턴이 돼야 돼요. 무조건 서론은 써야 되느냐? 그렇진 않죠. 옵션이죠. 서론은 문제 제기이기 때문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쓸 것 같아요. 한 4줄 정도 해가지고 서론은 보통 사례를 축약해 주는 거죠. 저기 나와 있는 저 정도면 됩니다. 이거 다 쓰라는 게 아니라 독재 정권이 시민혁명에 의해서 의회 정부로 바뀐 이후에 과거에 대한 청산이 필요한 시기가 됐죠.
여기는 다 동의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과거 청산은 필요 없다, 필요 있다의 문제가 아니라 모두 과거 청산해야 되라고 하는 방향은 같아요. 다만 그 정도에서 차이가 생기는 거니까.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과거에 대한 청산이 필요한지 문제가 된다. 그렇죠? 사회 통합도 필요한 것이고, 그리고 억울한 사람들의 문제도 생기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죠? 이런 점을 보여주고 문제 제기해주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주장은 뭐로 가는 거죠? 관점을 해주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관점 2라고 한다면 관점 2에서 보듯 신속하고 미래지향적인 방식으로 특별법을 제정할 필요가 있다. 주장만 딱 박아놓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리고 물론 한 다음에 뭐예요? 관점 1번, 내가 2라면 2라고 3을 써주는 거죠. 관점 1에 따르면, 관점 3에 따르면. 자, 단락 바꿉니다. 여기까지 한 단락이에요. 이게 반의, 여기까지가 반의 부분이죠. 반. 상대방을 소개하는 거니까. 자, 그리고 하지만부터는 이제 하나씩 깨버리는 거죠. 그죠? 하지만 관점 1의 경우는 받아들이기 어렵다 해서 1이 갖고 있는 논거들을 반박해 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또한에서는 하나 남은 거죠. 그죠? 관점 3의 경우 역시, 그죠? 수긍하기 어려운 견해다 해가지고 반박해 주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러므로죠. 내 관점, 관점 2와 같은 내용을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사례를 적용하는 거로 끝내면 되겠죠. 됐죠? 자, 여기를 뭐라고 하죠? 이 두 가지의 단계를 합1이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를 합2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가장 최소 단락으로 나올 수 있는 거는 하나, 하나, 둘, 셋, 네 단락이 최소 단락이죠. 그죠? 근데 서론을 쓰겠다고 한다면 다섯 단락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내 생각에 글자 수 확보가 중요하니까 내 관점을 쓰고 사례 적용하는 거를 단락을 나눈다면 맥시멈 단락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락 정도. 여섯 단락이 맥시멈이고 미니멈 단락은 네 단락 정도. 됐나요? 동의하나요? 이렇게. 그러니까 뭐, 아, 저는요, 여기서 또 나눴어요. 괜찮아요. 근데 그런 거 자체는 오히려 단락 구성을 섣불리 나누는 것 자체가 꼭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단락을 나눈다라고 하는 것은 방향을 바꾸는 거거든요. 색깔을 바꾸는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상대방 소개하는 거, 상대방 반박하는 거, 하나 반박하는 거, 1과 3은 다르니까 또 다른 반박의 단락을 나누고, 내 생각 자체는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가 점선으로 했던 이유는 같은 방향이잖아요. 다만 여기서는 관점을 써주고 사례 적용 자체가 조금 어때요? 층위를 달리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단락을 하나 더 나눌 수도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하나씩 볼까요? 관점, 일단 요거 봅시다. 제가 전체적인 맥락에서 볼 때 관점 1, 2, 3 중에서 저 과거사 특별법이라고 하는 것 자체, 과거청산 특별법을 그대로 저 법의 방향을 인정하는 건 하나인 것 같거든요. 뭐죠? 관점?
2죠. 느낌 와요? 자, 관점 1은 왜 그러냐면 일단 일률적으로 정하고라고 하는데 이게 다 일률적인 거니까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뒤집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관점 3은 어때요? 남김없이 찾아내라는 얘기는 아까 뭐예요? 장차관이 아니라 차관보라 할지라도 여당 국회의원인데 초선인데 거의 뭐 자기 몸을 다 불태웠어요. 독재를 위해서. 그랬거나 아니면 뭐 재판관에서 소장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부장판사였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악행을 저질렀다. 그러면은 관점 3에 따르면은 처벌해야 되는 게 맞으니까. 아래쪽도 마찬가지죠. 부동산 취득액이 9억인데 훨씬 더 나쁜 행동을 통해서, 그죠? 부정축재를 했던 거예요. 독재 부역해가지고. 이렇다면은 당연히 3번에 따라서도 저 과거청산 특별법은 뒤집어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1번하고 3번대로 간다면 case by case로 가는 거죠. 다만 1번은 어때요? 조금 더 완화시켜서 봐야 되는 것이고 3번은 뭐죠? 완전히 다 소멸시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고 과거에 뭐 프랑스 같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